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꽃소녀입니다. 근데 제가요 엔젤에서 제렌에서 바꿨는데 베이비돌님께서 꽃소녀라고 하셨습니다.
<laughs> 네, 저 베이비돌입니다.
밝혀서
어, 어,
오늘은요 제가요 그 베이비돌님이랑 결혼했어요. 이렇게 푸짐푸짐하게 주셨는데요.
좀 줘봐, 줘봐.
완전 푸짐하게 주셨습니다. 이렇게 비었고요. 먼저 잠깐만요.
아이고,
이렇게 야 이거 이렇게 전체 샷 보여주세요.
여기다 넣었는데 이거 전체 다 보여드릴게요.
전체 이렇게 전체 샷 있고요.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저도 이거 찍었어, 찍었습니다. 잠시만요.
네, 한번 교환을 후기를 해볼게요. 먼저 섞을 거를 이렇게 대량으로 주셨어요. 저번에 생일 선물로 주신 것도 어, 숟가락인데 저번에 생일 선물로 주신 것도 아직도 두 개인가 남았는데 이렇게 정말 많이 주셨어요.
아니, 이거 숟가락 세 개,
일곱 개나 주셨고 원래 여덟 개인데.
여덟 개.
네, 그 다음에는 견출지 덤 크래프트 견출지와 일반 견출지, 일반 견출지랑 크래프트 견출지를 주셨습니다.
일반 견출지를 줬고요.
이렇게 두 장이 대량이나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마테컷! 마테 마테. 이것도
제가 근데 저거 나무, <laughs> 나무 젓가락,
나무에다 나무에다 나무에다가
나무 젓가락에다가 이렇게 빻아가지고 <laughs>
마, 마테컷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이렇게 주셨고 그 다음에는
엄청 소소하게 줬습니다.
그 다음에 수제 토핑. 우와, 이렇게.
열어봐. 이상하지 근데.
어 근데 김밥, 이거 김밥이야?
응.
뭘로, 아클?
아니, 그거,
뭘 만들었지?
그거 풀.
어머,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일단요, 이건 제가 소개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라면 사리 토핑 세 개 있고요. 이거 세 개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다음 배추 토핑, 배추 토핑. 제, 최대한 잘 된 걸 줬어요. 좀 큰 거. 그다음 요거는 조그만한 마 그 몰드로 레진 넣어서 한 거.
근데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표고버섯 두 개, 김밥이랑 이거 뭔지 포든지 블루베리랑 이거 고추인지 뭔지랑 올리브인가 이거 검은 색깔은 어쨌든 이렇게 있습니다.
음, 보여줘. 좀.
한번 다 넣어보도록 해요. 네, 요렇게 수제 토핑함
네. 근데 장소를 어 그거 바꿨고요. 그, 그 다른 소리 들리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닥으로.
다른 친구가 어, 보고 있어서 유튜브.
네, 이렇게 수제 토
이렇게 지금까지는 이렇게 있고요. 지금 아직 소, 엄청나게 소소하죠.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토핑, 토핑함은 주기로 했어요. 이렇게 저는 처음에 이걸 해봤는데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렇게 생겼을 때 이것보다 진짜 길 줄 알았는데 어쨌든 이렇게 이거 일주일 토핑함 두 개 천 원 하는 다이소에서 이렇게 토핑함.
좀 일주일 이거 한자 적힌 거예요.
글자 아니고 한글 아니고.
어, 그 다음 하나가 없는데, 아, 여기 있다. 그 다음 망고 젤리. 망고 젤리 다섯 개인가 그 정도 주셨는데, 제가 친구랑 싹 다, 싹 다 나눠 먹고 다 버리고 막 그랬어요.
내가 다 먹었어요.
제가 지금 아끼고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망고 젤리. 아껴.
나중에 사. 그럼 나중에 세수가 가면 세 개 수입가 돼서. 응.
여기 이 망고 젤리 진짜 아껴 먹을 거예요. 오피피 예쁘던, 예쁜 때도 주셨네. 아!
피피 줄까?
잠깐만. 그 다음에는, 괜찮아.
어, 너 다리 보였어.
그 다음에는 이건 내 가루 두 개 있다고.
이거는 이 근데요 그거 뭐지 디아이와이 빼고는 전부 다 그거 더미입니다.
덤. 토핑함도 빼고.
이거 아까 안 했잖아 근데.
어. 이렇게 가루 하나 이백 원 정도 할 것 같은데?
이거 이거는 그냥 더미 이거 덤 받았어. 세수가에서 뭐 사면은 조금 빨아먹는 거 하면.
어. 그 다음에는 제가 진짜 처음으로 만져보는 오유마루 주황 색깔.
이거 진짜 비싼 거야 근데.
아, 저 이거 주황 색깔 진짜 말랑말랑한 것 같아요.
이거 일곱 개인가 여덟 개에 팔천오백 원 정도.
그 다음에 제일로 진짜 감동받았던 지퍼백 대량.
응.
자기가 있던 건 거의 다 다 줬대요.
다음.
반이나 덤. 두께는 이 정도 어마어마하죠.
내일 또 사야 해.
정말로.
다이소 가면.
네, 얘가 아, 진짜 얘, 얘 진짜 미니 지퍼백을 많이 달라고 하니까요. 근데 이렇게 많이 줄 줄은 몰랐어요. 진짜로. 이 정도. 이거 두 개.
이렇게 많이 줄 줄, 많이 달라고 하는 줄 알았어, 난.
<laughs> 난 이렇게 많이 줄 줄은 몰랐어.
<laughs>
많이 달라고도 했지만. 네, 이렇게 진짜 지퍼백.
네, 이거 넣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넣고 왔고요.
네, 이렇게 완전 뜯어 넣어가지고 이거 이렇게 있고.
음. 그냥 넣어, 그냥 넣어. 상관없어.
어, 어디 갔지?
여기 있잖아.
<laughs> 네, 그 다음에는 사탕 좀, 이거는 못 봤는데 영상에서 추가한 건가 봐요.
<laughs> 나 하나만 더.
어, 진짜
이거, 이거 지금 먹어보세요, 지금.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아!
<laughs> 아니, 계속 먹어봐. 그럼 달아.
아니, 단가요. 그냥 이거 레몬, 어. 이거 별, 아, 맞다.
아, 나 하나 준다면. 아니, 계속 그 가루를 없애봐.
아, 나도 줘. 어쨌든, 이거 사탕 좀 있고요. 아, 진짜.
그죠? 이거 진짜 써요. 신 거 진짜 싫어하는 사람 먹지 마세요.
음, 그 다음에는, 그랬다, 완전 두께장.
다음, 아주 소소한 거.
일단.
두 개는 모두 열 개 줬어요.
<gasps> 도시락!
근데 제가 소개해드릴 그, 진, 그, 나, 이거, 이거.
음.
어, 근데요. 이거 두 개는 산 거고요. 근데 요거 있죠. 여기에는 제가 좀 신기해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요. 이거 신, 네, 이거는 제가 제일 신기했던 거예요.
안 되냐?
이거, 이거 두 개는 위에가 이렇게 돼 있고 투명한 거. 근데 이거 두 개밖에 없는데 그냥 이렇게 줬고요. 그다음 요거는, 요거 두 개는 이거는 그거 우, 어, 그라탕 그릇 있고요. 요거는 그거 뭐지? 요거 뾰족 그릇인 거 뭔가 그거. 이것도 이름 잘 모르고 요건 작은 쟁반.
너무 쓰레기.
이거 살짝 깨졌다. <laughs> 울고 싶다. 음.
아니, 그거, 그거, 그거 해야 해.
음.
뭐, 뭐였더라. 이렇게 있고요. 아까 너희 언니한테 뭐 문자 왔는데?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도 덤이 왔고요. 그 다음에는요, 거의 다 끝나가요.
네, 이제는 두 개밖에 없네요. 음, 난,
덤이 두 개밖에 없네.
어, 두 개밖에 안 나오죠. 체크리스트 소소짱.
이거 모두 열두 장 줬어요.
아, 진짜 리락쿠마 완전 귀여워. 아, 진짜 이거 진짜 귀엽다. 아, 이것도 진짜 귀여워. 이것도, 아, 이것도.
이거 우리 나중에 우리 그 영재 가자.
응. 아, 이렇게 체크리스트 대량.
놀러 가자, 거기 그냥.
응.
나 저거 살래.
응.
저거 천오백 원이야.
아, 그거 산 거야. 이천 원 하던데. 아닌가? 이건 풀점이고, 이거 이아코 풀점입니까?
천오백 원 아니야? 네, 이아코 포장이에요.
야, 역시, 역시.
근데 여기가 이게 지금 삼 중 포장이에요.
삼중호장을 해주셨다고?
<laughs> 아니, 그게 여기에 원래 일 중 포장하려고 했는데 여기에 구멍이 뚫 터져서 여기에 보시면은요, 여기 눌려봐봐.
아, 이게 그 터졌다고. 어, 봤어, 영상. 네 영상 봤어. 여기가 아니야, 여긴가?
진짜.
<laughs>
나와요. <laughs> 면, 면처럼 면.
이거 면허 써야 될 것 같은데?
음. 그지? 색깔만 좀 있, 변하면.
응. 이렇게. 이렇게 풀점을 삼중이나 포장을 해주겠습니다. 정말.
내가 나중에 또 줄게.
얘, 어, 이분은 진짜 풀점 주면 다, 다 이아코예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는
그냥 이아코밖에 없어요.
디아이와이! 와!
다섯 개 줬어요. 일단은 된장국 먼저 하자.
근데 그 액괴는 하나는 친구 줬어요. 다른 친구.
걔가 달라고 해서. <laughs>
네, 먼저 된장국이고요.
근데 여기 섞을 거가 섞을 판을 못 줬어.
괜찮아, 내 거 쓰면 돼. 이렇게 했어요. 와, 된장찌개.
냄비 진짜 이상하지, <laughs> 이거.
우와! 진짜 예쁘다. 냄비는 처음.
얘, 얘, 너 다리 보여, 이렇게.
냄비는 처음 봐.
진짜로?
어, 냄비 내가 처음으로 가져봐.
내가 다른 거 줄게, 다른 거.
오, 진짜 작다. 미니어처 냄비.
그거랑, 그 다음에 천점. 요거는 여기 밑에 레진 너무 많이 사용하면 안 되니까 밑에 까는 거고요. 천점.
보여? 네, 먼저, 그 다음에 천점하고, 고퀄 토핑 만드신 건가요?
응.
오, 완전 고퀄이다. 이 두부, 이, 이 지우개 아니야?
뜯어봐. 응.
스펀지.
천점.
아, 이거, 오, 호박인데, 오, 완전 짱 고퀄이다.
이거, 이것도 전자인가요?
응?
완전 다 완전 콜만 주셨네요.
풀자.
진짜 짱이에요. 그다음에 레진 수, 주제 경화제랑 물감이랑 귀여운 리락쿠마 메모지에 적혀있는 체크리스트입니다. 아, 그리고 나중에 저랑 교환한 것도 찍을 예정입니다. 그쵸?
이거 끝나면.
네, 이거 끝나면 제가 먼저 체크를 했고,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laughs> 그 다음에는 키즈케이크 디아이와이인데요. 스카샷, 굿샷.
엄청 이건 소소해요.
먼저 귀여운 리락쿠마 메모지에 있는 서클컷과 서클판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주셨고, 그 다음에는 물감 갈색 황토색, 레진 주제 경화제, 체크리스트, 체크리스트 정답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케이크판. 음, 잘 만드셨다. 이렇게 치즈케이크 있고, 그 다음에 액계 디아이와이 두께샷, 속샷, 우르르샷. 먼저 포니본 보라색깔, 물풀 완전 극대량, <laughs> 베이킹소다. 근데 왜 이렇게 소소하다고 해놨지? 나한텐 진짜, 음, 근데 조금만 줘도 진짜 대량인 것 같아.
<laughs> 한 방울 더.
음, <laughs> 솔직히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콘치즈 디아이와이인데요.
<laughs>
베이비돌 두께샷. 자, 이건 솔직히 두께가 없는 것 같아요. 우와, 자, 콘치즈는 처음으로.
콘치즈 요거 다, 이게 다 안 굳었을 때 요거 넣어서.
음, 괜찮아. 토핑하고 목공풀하고 체크리스트, 물감. 체크리스트는 메모지 이거. 우와, 이쁘다.
이거 사줄까?
체크리스트. 음, 지금 정말 고맙지.
그랬어?
그러면 서클판 서클 우와, 진짜 이쁘다. 아, 이, 이 친구 정말 많네. 이쁜 게. 물감.
이게 이거 레진으로 원래 하는 줄 알았는데 목공풀로 하더라고요.
그래.
레진 대신.
그릇. 난 목공풀로 하니까 어차피.
그래도 레진 다른 것도 있는데. 야, 레진 사주기로 했어요.
이렇게. 맞아, 완전 고마워요.
그럼 모두 사천오백 원 쓰는 거야, 너가 내 돈.
그, 그, 자, 이거 보여주세요. 탑장.
야, 근데 한 개 소개 안 했지 않아?
뭐?
원래 네 개였잖아. 이거랑 이거랑 그다음 이거.
아까 하나 얘한테 줬잖아.
아, 맞네. 네, 전체 사진이고요.
밥은 맞지?
제 거는 이거 다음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이.